이 제품 가격 대비해서는 단점이 딱히 없다고 생각을 해요. 엉덩이가 큰 사람에게는 여름에도 힙한 무드의 남신룩 코디 바로 완성이겠죠? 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삭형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세미 와이드 핏 팬츠 최강전인데요. 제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세미 와이드 핏 팬츠더라고요. 무려 오십 퍼센트의 구독자분들의 일 픽이 세미 와이드 핏이었습니다. 키가 작아도 다리가 굵어도 가장 다리가 길어 보이는 핏이자 가장 스탠다드하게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들에서 총 다섯 가지 제품을 엄선해서 최강이 누군가 한번 자웅을 겨뤄보려고 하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첫 번째로 소개한 아이템은 쿨탠다드 세미와이드 히든 밴딩 슬랙스. 무신사 스탠다드는 이제 모르는 사람이 없을 가성비 에스피에이 브랜드죠. 여름인 만큼 쿨탠다드의 제품으로 준비를 했는데 무신사 스탠다드의 장점은 역시나 다양한 사이즈로 전개가 된다는 점이겠죠. 마른 사람을 위한 이십육 사이즈부터 통통한 사람들을 위한 사십이 사이즈까지 다양한 사이즈로 출시가 됐습니다. 저는 이십칠 사이즈로 작은 사이즈를 선택한 만큼 오늘 소개하는 세미와이드 슬랙스 중에서는 핏을 가장 디테일하게 맞출 수 있었고요. 덕분에 슬림하게 떨어지는 핏감이 매력적이었습니다. 허리 옆선에 탄성 밴드가 있어 이 인치 정도까지 허리 변화는 잘 잡아주고 속에는 빗살무늬에 실리콘 밴드를 넣어 상의가 빠져나오지 않게끔 신경을 써준 제품이죠. 쿨탠다드 라인인 만큼 여름철 무더위를 대비해서 흡한 속건 기능성을 챙겨준 아이템이라서 더위 많이 타시는 분들이 활용하기 좋겠고요. 원단의 느낌은 처리하게 떨어져서 편한 착용감이 있었어요. 확실히 가성비로 유명한 무신사 스탠다드의 제품인 만큼 삼만 원 후반대죠? 이 제품 가격 대비해서는 단점이 딱히 없다고 생각을 해요. 다만 기장이 굉장히 여유롭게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웬만한 분들은 수선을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평소 이십팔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으로 이십칠 사이즈도 잘 맞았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컬러도 굉장히 다양하게 나왔으니까 여름용 슬랙스를 따로 구매하시는 분들께 선택지가 많겠네요. 깔끔한 룩을 평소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비즈니스 웨어를 지향하는 직장인 분들이라면 지금처럼 여름엔 니트랑 활용하면 좋을 아이템이고요. 시원한 느낌을 내려면 라이트 그레이, 네이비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레가시 올시즌 세미와이드 밴딩 슬랙스 블랙. 레가시는 예전부터 슬랙스 전문 브랜드로 알려졌는데요. 아는 사람들만 찾아가는 숨은 맛집 같은 브랜드예요. 레가시 슬랙스의 장점은 역시나 슬림하게 떨어지는 깔끔한 핏감, 거기다가 밑위가 크게 길게 나오지 않아서 마른 체형에서 일반 체형까지 배만 나오지 않았다면 베스트 핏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런 핏은 배가 나온 사람이나 엉덩이가 큰 사람에게는 추천드리진 않아요. 소중한 부분이 부각될 수가 있거든요. 저는 기존 제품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은 뒷밴딩 형태로 밴딩이 변경되었다고 하니까 이 부분만 참고를 부탁드리고요. 폴리 원사를 사용했는데 제가 일 년 넘게 착용해도 정전기나 보풀은 잘 안 생기더라고요. 폴리 소재가 보통 싸구려 소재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가공이 어떻게 들어가냐에 따라서 천차만별이에요. 아마도 대전방지 가공을 해준 것 같습니다. 원단의 느낌은 역시나 처리하게 떨어지고요. 사계절 입을 수 있는 두께감인데 한여름에도 실내 활동을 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크게 문제는 없을 정도예요. 평소 이십팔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사십사 사이즈 착용 시 깔끔한 핏감이 나왔고 블랙 말고도 컬러감이 예쁘게 뽑혀서 깔끔한 핏 찾으신다면 없는 컬러를 선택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블랙 컬러의 세미와이드 슬랙스는 지금처럼 신발과 컬러를 통일해주기만 해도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일 수 있는 핏인 만큼 상의만 바꿔주면서 코디하면 문제없겠죠? 다음은 더니트컴퍼니의 쿨맥스 세미와이드 슬랙스.
더니트 컴퍼니는 니트 전문으로 시작해서 지금은 기본템 맛집으로 거듭난 브랜드인데 봉태규 씨를 모델로 쓰고 있죠. 오늘 소개하는 아이템들 중에서는 가장 여유로운 실루엣으로 나왔으면서 미디도 적당하게 있기 때문에 배가 나온 체형이나 엉덩이가 큰 체형도 활용하기 좋은 핏입니다. 살집이 좀 있으신 분들이거나 너무 슬림한 핏보다는 비교적 여유로운 핏을 선호하신다면 조금 더 추천드릴 수 있는 슬랙스예요. 무더운 여름철을 타겟으로 흡한 속건 기능성이 있는 쿨맥스 소재를 사용했고요. 냉감 소재인 위버쿨 안감까지 덧대어 여름철 시원하게 활용하기 좋겠더라고요. 허리에는 히든 밴딩이 있어서 이 인치까지의 허리 변화는 잘 잡아주게 신경을 써줬고 평소 사이즈 그대로 착용했을 때 깔끔한 핏으로 잘 맞는 아이템입니다. colorway는 유행 안 타는 기본 컬러 위주로 나왔고요. 조금 더 비즈니스 웨어적인 느낌이 드는 슬랙스라서 지금처럼 린넨 셔츠와 코디를 하신다면 깔끔한 느낌 살려서 비즈니스 룩으로든 데이트 룩으로든 활용도가 높겠죠? 다음으로 소개한 아이템은 브랜디드의 일칠팔공 ICE CUBE 지니입니다. 데님 전문 브랜드 브랜디드의 wide straight fit을 준비했는데요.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세미 와이드 fit이면서 스트레이트로 떨어지는 일자 바지죠. 브랜디드의 wide straight fit은 저도 다양한 컬러로 소장을 하고 있지만 여름인 만큼 연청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과하지 않은 cat brush washing 정도로 포인트가 들어갔으면서 버튼과 리벳은 연청과 잘 어울리는 실버 톤으로 tone and manner를 맞춰준 디자인이고요. 가죽 탭까지 화이트로 포카리 스웨트 같은 톤을 맞춰줬고 와이케이케이 지퍼까지 갖출 건 다 갖춘 퀄리티예요. 사계절 활용 가능한 정도의 두께감이고 세미 와이드 fit인 만큼 non-span 데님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평소 이십팔 사이즈 기준 정 사이즈 착용 시 벨트 없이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여름엔 연청 바지는 무조건 무조건이죠. 지금처럼 화이트 컬러의 상의랑 활용하시면 청량한 포카리 스웨트 같은 느낌으로 실패 없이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한 아이템은 피스워커의 Scotch Blue Semi Wide. 피스워커는 락시크 무드를 중점으로 슬림한 핏을 잘 뽑는 데님 전문 브랜드인데요. 오늘 소개한 핏들 중에서도 제법 슬림하게 뽑힌 핏감이에요. mid-rise로 미디가 크게 길지 않아 골반 부분을 잘 잡아주는 핏감이고 무릎 부분에 destroyed 디테일이 있어 이거라면 흰 티에 청바지만 입어도 바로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줄 수가 있겠더라고요. 중청 데님에 골드 스티치를 사용했기 때문에 구리 리벳과 버튼으로 tone and manner를 맞춰줬고 와이케이케이 지퍼로 퀄리티 있게 마무리해준 제품이고요. 브랜드 로고가 각인된 가죽 탭은 비교적 얇게 처리를 했기 때문에 벨트를 착용하면 딱 가려지는 정도더라고요. 사계절 활용 가능한 non-span 데님 원단이고 스트레이트로 떨어지는 핏감이 너무 예쁘게 나왔죠? 힙한 무드의 세미와이드 fit 찾으신다면 절대 후회 없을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지금처럼 상의는 너무 오버하지 않은 핏감으로 깔끔하게 덧입혀서 코디를 해주신다면 여름에도 힙한 무드의 남친룩 코디 바로 완성이겠죠? 이렇게 오늘은 요청이 정말 정말 많았던 세미와이드 팬츠들을 다뤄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콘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